아메리칸 핏불 대 아메리칸 불리 대 골든 리트리버. American Pitbull과 American Bully는 개 주인에게 인기 있는 두 가지 다른 품종입니다. American Pitbull은 1980년대 중반에 등장한 비교적 새로운 품종입니다. 둘 다 AKC나 UKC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둘 다 핏불로 간주됩니다. 두 품종의 차이점은 American Bully는 몸집이 작고 운동량이 많으며 근육질이어서 작업 목적으로 이상적인 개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거대한 머리와 독특한 외모와 성격을 가진 모든 핏불 중 가장 큽니다. 핏불은 위협적인 외모와 무서운 외모로 유명합니다. American Bully는 더 온화하고 가족 친화적이며 활동적인 가족에게 이상적인 애완동물입니다. 그들은 온화하고 사람들에게 애정이 많으며 주인에게 매우 순종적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두 개 모두 친절하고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지적이고 충성스러운 것 외에도 두 품종은 훌륭한 동반자가 됩니다. 두 품종은 기질이 비슷합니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핏불은 싸우는 기계가 아닙니다. 그들은 훌륭한 가족 애완동물이며 종종 매우 애정이 있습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성격에 가장 잘 맞는 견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모는 개의 기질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메리칸 핏불은 골든 리트리버보다 조금 더 껴안고 싶지만 두 품종 모두 훌륭한 동반자입니다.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 American Pitbull Terrier는 가장 인기 있는 개 품종 중 하나입니다. 짧은 털과 튼튼한 체격을 가진 중형의 고도로 지능적인 개입니다. 개 품종은 American Kennel Club, United Kennel Club 및 American Dog Breeders Association에서 인정합니다. 외형은 핏불과 매우 유사하지만 약간 작습니다. 가족과 함께 할 새로운 강아지를 찾고 있다면 이 품종의 작은 버전인 American Bulldog을 고려하십시오. American Pitbull Terrier는 매우 친절하고 장난이 심합니다. 그러나 독립성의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훈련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사랑스러운 애완동물이 될 것입니다. American Pitbull은 대형견이 아니므로 나이가 많은 어린이나 성인이 있는 가정에 가장 적합합니다. 초보자는 이 품종을 피해야 합니다. 당신이 개와 함께 경험이 있다면 이것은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American Pitbull Terrier는 훌륭한 가족 애완동물입니다. 튼튼하고 근육질이며 주인과의 강한 유대가 필요합니다. 이 품종의 개는 성인이나 나이가 많은 어린이가 있는 가족에게 가장 적합합니다.
애완동물을 돌보는데 초보자라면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가 올바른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핏불은 개성이 넘치는 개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훌륭한 가족 애완동물이 되는 것 외에도 그것은 또한 새로운 가족을 위한 탁월한 선택이 되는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깡패. American Bully는 비교적 새로운 품종의 반려견입니다. 이 견종은 2004년 미국 켄넬 클럽, 2008년과 2013년 유럽연합 및 연합 켄넬 클럽, 2013년 미국 켄넬 클럽에서 인정받았습니다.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매우 인기 있는 반려견입니다. 이름은 깡패를 의미하며 품종은 핏불의 일종입니다. 또한 매우 장난기 많은 개이며 모든 모양과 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메리컨 볼리의 몸은 튼튼하고 뻣뻣하며 깊고 넓은 가슴을 가져야 합니다. 머리는 중간 길이로 뚜렷한 볼 근육과 멈춤이 있습니다. 귀는 잘리거나 잘리지 않을 수 있으며 주둥이는 잘 정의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메리컨 볼리는 가위로 물었고 직선 또는 곡선이 될 수 있습니다. 털의 종류에 관계없이 개의 몸은 외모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아메리컨 볼리의 코트는 짧고 뻣뻣하며 광택이 있습니다. 머리는 대칭적이고 비례적이어야 합니다. 주둥이는 정사각형 모양이어야 하며 너무 길지 않아야 합니다. 머리의 4분의 1을 덮어야 합니다. 코는 크고 잘 발달되어 있어야 하며 눈은 밝아야 하지만 크지 않아야 합니다. 아메리컨 볼리의 귀는 종종 잘려지지만 이것이 필수는 아닙니다. 골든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는 눈에 띄는 황금색 털을 가진 중간 크기의 리트리버입니다. 그들은 매우 온화하고 헌신적입니다. 이 품종은 애완동물로 매우 일반적이며 많은 서구 국가에서 가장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이 기사는 신체적 특성, 성격 특성, 건강 및 관리 요구 사항을 포함하여 이 개 품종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래는 이 견종의 장점과 특징입니다. 골던은 어느 가정에서나 훌륭한 애완동물이며 앞으로 몇 년 동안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골든은 많은 운동과 주의가 필요한 고에너지 품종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있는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고 활동과 자극을 잘 받습니다. 개 품종은 아파트나 단독주택에 대해 너무 인간에게 의존합니다. 이것은 많은 관심이 필요하지 않은 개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골든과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없다면 다른 품종을 입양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골든 리트리버는 고에너지 식단이 필요합니다. 워킹 리트리버로 사육되었기 때문에 에너지 레벨이 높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활동량이 많은 생활 방식이 필요합니다. 이 견종은 인간과의 접촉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혼자 두면 잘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지속적인 인간 접촉이 있을 때 가장 잘합니다. 높은 에너지 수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훌륭한 동반자이며 많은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아메리칸 핏불 대 아메리칸 불리. 미국 핏불 대 미국 깡패는 품종의 유사점과 차이점에 대한 오랜 논쟁입니다. 핏불이 강력하고 운동신경이 뛰어난 개인 반면 아메리칸 불리, American Bully는 쪼그리고 앉고 키보다 넓습니다. 두 개 모두 큰 머리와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더 큰 쪽에서 발견됩니다. 차이점은 미묘하지만 이 두 송곳니를 돋보이게 만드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메리칸 불리, American Bully는 뚜렷한 머리 모양을 가진 중간 크기의 근육질 개입니다. 주둥이는 길고 좁으며 얼굴은 넓고 뚜렷합니다. 다리는 핏불보다 넓지만 핏불보다 짧습니다. 아메리칸 불리는 뚜렷한 가슴, 넓은 몸, 둥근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교성이 뛰어난 개이기 때문에 다른 개와 아이들과 잘 지낼 수 있지만 다른 주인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핏불은 대형견 품종으로 간주되지만 아메리칸 불리, American Bully는 핏불보다 몸 구조가 더 작고 가슴이 작습니다. 아메리칸 불리의 무게는 최대 70파운드이고 높이는 20인치입니다. 두 개 모두 넓고 근육질의 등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품종보다 짧습니다. 두 품종의 무게는 최대 150파운드이지만 아메리칸 불리는 다른 품종보다 약간 더 크고 키가 큽니다. 아메리칸 핏불 대 골든 리트리버. 가족을 위한 품종을 결정할 때 아메리칸 핏불 대 골든 리트리버를 고려하십시오. 두 품종 모두 헌신적이고 활력이 넘치며 훌륭한 애완동물이 됩니다. 외모와 기질의 차이는 미미하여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가족이나 활동적인 개를 찾고 있다면 골든 또는 핏불을 원할 것입니다. 아메리컨 피트불은 포악함과 공격성으로 유명하지만 황금색 핏불은 다른 동물에 대해 더 관대합니다. 두 품종 모두 지능적이고 사람을 기쁘게 하지만 완고하며 침착함을 유지하려면 종종 전문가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전에 개를 훈련시킨 적이 없다면 전문 트레이너를 고려하여 새 강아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또한 두 품종은 공통된 신체적 특성을 공유합니다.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문제없이 대중 앞에서 순종하고 행동하도록 훈련할 수 있습니다. 핏불은 짖는 소리로 유명하지만 골든 리트리버는 성격이 더 온순하고 더 나은 동반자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핏불 품종은 더 활동적이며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황금 강아지를 방치하면 분리 불안과 파괴적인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황금 핏불에게 사회적 필요를 돌보고 그녀를 행복하게 해줄 가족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아메리칸 불리 대 골든 리트리버. 아메리칸 불리, American Bully는 1990년대 중반 미국에서 개발된 견종입니다. 2013년 7월 15일 유나이티드 케넬 클러브에 의해 인정되었습니다. 아메리칸 피트불 테리어의 개량종이며 교제와 성능을 위해 사육되었습니다. 아메리칸 불리 품종의 기원은 올드 잉글리시 불도그즈입니다. 아메리칸 불리의 기질은 골든 리트리버와 비슷합니다. 두 품종 모두 친절하고 활동적이며 어린이 및 다른 가족 구성원과 잘 어울립니다. 골든 리트리버는 충성스럽고 순종적이므로 가족에게 훌륭한 애완동물이 될 것입니다. 두 품종 모두 높은 에너지와 헌신으로 유명합니다. 친절하다는 점 외에도 두 개 모두 아이들과 잘 어울립니다. 두 개 모두 수줍음이 많고 관심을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두 품종 모두 모든 가정에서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아메리컨 불리는 개 세계에 비교적 새롭지만 일부 사람들은 다른 개와 더 잘 어울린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두 품종 모두 친절하고 활력이 넘칩니다. 가정 환경에 관계없이 세 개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아메리컨 불리는 골든 리트리버보다 약 14kg 더 나가지만 둘 다 온순하고 어떤 가정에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들은 둘 다 훌륭한 동반자이며 거의 모든 생활 상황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